너도 뭐 온다고 했어? 아니 용이랑 뭐 온다고 했는데 막
우선 요거만 나왔어요?
네, 어머니 드세요.
네.
원래 전날 금요일에 안 뭐 만나자고 해가지고. 네, 금요일날.
먹어봐. 뭐로 시켰어? 크로플?
오지 크로플이야.
아, 오지 크로플? 퀄리티잖아. 저게 비싸다는 거잖아, 공법이.
저건 얼마 안 하지. 저거 옛날 거잖아.
저게 비싸대.
저거 옛날 건데. 오빠 이제 뭐가 없다?
약 600m 앞에서.
뭔가 저게 좋은 것 같아.
마찬가지로 자, 이쪽 기준이에요.
네네.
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쪽이 큰 거예요 지금.
네네네. 네네.
예, 260.
아, 조금 압박감이 좀 있네요. 그 주상골 있는 쪽.
주상권 좀만 느껴보세요.
네네네.
감사합니다.
보호대 챙기고. 근데 좀 보호대 차고 하면 조금 그럴 것 같은데.
어? 그래도 차고 해야지. 쪼레비 처음 가나가면서.
난 잘 타는데.
갔다 와.
다녀오겠습니다.
조심하고.
SSF에서 구매한 하루 만에 배송이 되는 보겠습니다.
하루 만에 배송 안 되는데.
하루 만에 왔잖아.
이틀 만에 온 건데?
일주일 해주세요.
조금 늦었는데? 이거 버스 배터리요. 많이 뽑는 편이 아니니까. 찍어야지.
잘 빼서.
방금 물 줬나 보네.
응?
방금 물 줬나 보네.
응. 얘네들도. 안 돼? 더 들어가야 돼? 힘들어.